이렇게 커버를 한 게 나를 응원하는 사람이 제발 목소리 더 크게 이겨라. 장트리오.
평생 지금처럼 웃기게 행복하게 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.
재밌게
너무 놀라지 않도록 너무 큰 환호와 박수 대신 가벼운 박수와 눈빛으로 맞이하여 주시.
와, 나 진짜 깜짝 놀랐다. 아, 들어갔다. 다시 한번 나와줘.
운전석으로 갔어.
어, 나왔다. 귀여워.
조용히
한번
컴팩트 하나.
응?
송송이가 컴팩트.
진짜?
공기주입이래, 공기주입.
아, 공기 주입했다고?
어.
아, 진짜? 우와.
아, 나 이거 사자.
사줄게, 사줄게. 네, 사, 사, 사.
우리 가난해서 안 돼.
아, 뭐 가난해서 안 돼요.
가난해서 안 될 것 같아. 이거 훨씬 비싸다. 53만. 나도 쥐뿔도 모르는데 한번 보는 척 해봤어. 아, 예산.
좋아요.
그래서 비가 위로 M8까지.
이거야?
이게 진짜 문화심이.
왜?
여러분 다시 하나 더.
음. 빵 맛있어.
맛있어? 빵 맛있어?
응.
뭐야?
속이가 촉촉해.
너 가면 보는데. 너 답이 나와야 돼. 아, 아까 내 예측이 맞을 것 같아서.
이거는?
아, 약간 부산 느낌 나는데 이러니까?
응.
그래, 우리에게는 추천의 신이 있으니까.
귀여워. 편의점은 저 다리 지나가야 이따가. 근데 어차피 이렇게 그늘에 앉을 거면은 아, 반팔 반바지 입고 오길 잘했다.
응?
반팔 반바지 입고 오길 잘했어.
응.
본인은 그런 것들을 안 해봤어요. 그러니까 내가 뭐 어떤 사람을 좋아하고 어떤 여자를 좋아하고 그런 것들을 알고 있으면 더 노력하기가 편하고 노력하지 못한다고.